반박시 노무현이라고? 아, 나 진짜 나 저딴 거에 자꾸 터져. 고인 노 고인 고인 모욕 좀 하지 마. 고인 모욕 좀 하지 마. 저 댓글 읽는 내가 대단하다고? 나도 사실은 저런 걸 좋아했던 거지. 내가 좋아했던 거지. 반박시 노무현 안 웃기냐고, 씨발. 존나 웃기잖아. 아, 나 웃기니까 뭔가 더 뜨거워서 몸이. 아, 잠시만. 나 배소변 배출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 나 지금. <laughs> 강호장 댓글창 좀 부탁해요. 많은 글 중에 저게 보임.